뱀 위폭 간다. 백 퍼센트. 잘 봐요. 하나, 둘, 셋. 붕.
병신.
아, 나 왜 이렇게 럽샷이 너무 많이 뜨지? 다 럽샷이야.
아, 롭샷!
어이구.
진짜 롭샷은, 롭샷을 없애야 돼, 서든에서. 야,
아, 아, 진짜. 아, 아, 나 지금 왜 풀었어?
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미쳐, 미치겠다, 얘네. 야, 우리, 우리 다 영킬이야. 실화야? 빠빠이. 나 녹티폭 한 번만 더 갈게. 마지막 녹티폭이다. 하나 깠어? 와, 씨.
안 맞아. 아, 얘는 왜 이렇게.
성꿀잼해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우리 성, 성꿀의 잼해님 감사합니다. 뭐야? 어? 은별아, 설대?
안 돼.
어딘데?
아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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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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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 은별아, 빨리.
춘옥이었어.
어, 대기, 대기. 은별아, 머리 좀 봐줘.
나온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드디어 일라일설이야. 와. 고맙다, 은별아. 올킬했네. 야, 야, 이번에 구라인치고 녹티폭 맞는다.
야, 사람들이, 사람이 진짜 피일되면 너무 각성하는 게 사실인가 봐.
부금이요? 부금 하도 많아가지고. 하나 짤.
압록, 압록이랑 컨디.
압록 갇혀있어?
압록이랑 컨디.
압록 갇혀있냐고.
어,
갇혀있다. 오케이.
다운. 뒤 몰라?
손 안 해도 돼, 손 안 해도 돼. 그냥 죽일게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갇혀있나봐, 녹뒤에. 폭 하나?
아, 녹디. 녹디 있대?
아, 필.
아, 제발! 아, 나 피일이야. 근데 오바야. 권총 들고 오면.
어, 있다.
어디? 아니, 아니.
아니다.
뭐야, 얘.
안 왔나 봐, 안 왔나 봐.
아, 버닝.
어, 나이스.
와.
쟤 바보다. 안 와서 다행이다.
우리 사, 우리 사 대 영에서 사 대 삼 됐어.
그니까, 쟤네 마의 사라운드 걸렸나 보다.
진짜 마의 사 라운드가 있지 않냐, 진짜 서든하다 보면? 어, 이게 마음 풀어서 그래. 살았다고 나서.
박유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
야, 압록에 있다.
하늘과 별님 비읍.
나이스, 다운.
유찬님, 감사합니다. 어! 으! 은별아, 너 컨디, 컨디. 빨리 와줘야 돼. 우리 집 죽는다, 곧.
뭐야, 애기. 어, 씨, 뭐야?
나이스, 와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쟤 핵, 아, 아, 핵은 아닌데 뭐야, 방금?
방, 방 끌었지, 미쳤지.
야, 선사이, 넌 조, 넌 뒤졌다, 너는.
베스포 건다.
레드팀
와, 님. 사 대 영에서 사 대 오 됐어요. 실화?
Unbelievable.
야! 대각이 세 명, 미친. 대각이 세 명 쭈루루 서 있는 게 개웃겼다, 방금. 어, 격자 하나랑 왼벽 하나? 격자 피 오십?
왼벽, 왼벽.
왼벽 있었어?
아, 아, 아다리. 와, 그때 움직일 때, 씨.
나간다고?
미션 실패.
와, 둘 다 필이었다.
레드팀 승리.
야, 근데 이거 사 대 오 됐는데 지는 거 아니겠지? 설마? 이거 배 위폭 간다, 백 퍼센트. 잘 봐요. 하나, 둘, 셋. 붕.
와, 야, 패스, 패스! 버닝, 시대! 다시 뺐다. 어, 죽였다, 죽였다. 나이스.
나이스.
쇼답, 쇼답! 쇼답! 그, 중국 캐릭터 있잖아. 걔, 걔 피 사십이야, 한 명. 빨간 캐릭터. 샤, 차오루? 나이스. 피해, 편.
차오룬가 뭔가.
뭐야?
A 사이트에 적군이 나타났어요.
얘들 뭐하냐?
어딨나 봐봐.
아, 안 죽어, 씨. 방금 그 격자? 하나 짤.
야, 슛업! 야, 쇼테이프!
피몇?
쇼테이프!
피몇?
진짜.
정면 왼벽 하나. 왼벽 그대로? 삼박 아닌 왼벽. 지금도야.
두 명밖에 없지. 제발. 안 맞았나.
왼벽 그대로. 쟤 뭐야? 집중력 좋은데?
쇼딘. 패스 몰라.
오케이. 머리 보는 중. 둘 다 같이 본다. 나이스. 나이스! 아, 님들 믿기지가 않아요. 사 대 영에서 사 대 오라니 꿈만 같아요.
와, 야, 왼벽에 있었냐?
야, 근데 은별아, 근데 이게 네가 진짜 대박이었어.
뭐?
너가 그때 라운드 그거 못 따줬으면 진짜 답 없었거든? 오 대 영이었거든?
야, 슈딘 했어. 닥치고 해. 와, 미친. 맞았다.
오!
어?
야!
오, 안 맞았나?
야! 야!
안 맞았나 봐. 대박.
아니, 아, 야, 안 맞은 것도 안 맞은 건데 끌어치기 뭐야 방금? 끌어치기 미쳤는데?
와!
박유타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응, 안 맞아, 응.
방송 끄고 싶은데 너무 재밌어.
재밌어요?
어, 야, 슈딘.
얘네 아마
백샷 아니야. 되지도 않은 거를 왜? 맞다. 나왔어. 이제 왔잖아.
알아, 알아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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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씨. 아, 왜? 아, 씨.
미션 실패.
답답해.
레드팀 승리.
<clears throat>
아, 짜증나, 진짜.
미안해, 은별아. 은별아, 사랑해. 욕하지 마.
아, 게임이라도 좀 진지하게 하면 안 되겠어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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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힘들어.
근데 얘네, 얘네 설 해야 되거든요? 일설 무조건 해야 돼. 그래야지 이기거든. 한번 어떻게 하나 보자. 플레이 어떻게 하나 봅시다. <clears throat> 야, 은별 한번 죽어봐.
싫어.
아, 설 안 먹힐게. 한 번만 죽어봐, 진짜. 아.
미션 성공.
혜성님 좋아하시네요.
블루팀 승리.
저 똥 싼 판을 올려주시다니 제 친구들이 저 사상 못한다고 놀래요 유유.
박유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혜성님한테 셀프 수금 당했다.
아, 우리 유찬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너무 사랑해요, 유찬님. 제 옆에 있었으면 제가 쓰담쓰담 바로 해드리는데.
아, 막판 이겨서 나이스하네요.
우리 은양님 고마워요. 되게 너무 맛있네요. 똥싼판 올려주시다. <laughs> 나도 똥 많이 쌌어요.